네, 비파창조농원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비파창조농원 사장 정영훈입니다. 음, 이천이십사 년 오늘이, 어, 음, 사월 삼일입니다. 음, 올해는 그, 어, 이상기후라고 하죠. <laughs> 그 시베리아에서 발생한 이십오 도, 마이너스 이십오 도가 지금, 음, 삼월까지 지금 계속 오다가 또 사월에 또 한번 또 이렇게, 어, 북반구에 영향을 또 미친다고 합니다. 음, 이런 이상기후가, 어, 많은 이제 아열대 식물을 이제, 음, 고사시키든지 그런 이제, 어, 일을 많이, 어, 만들고 있는데, 어, 저희 비파창조농원도 지금 올해는, 어, 비상, 음, 그 체제로 지금, 음, 그 기후와 그 여름에 또 무더위, 그 다음에 긴 장마, 그 다음에 겨울에 한파, 어, 그걸 보고 또 다시 또, 음, 하우스와 또, 음, 아웃사이드에서 이제 농장에서 이제 어, 키우는 나무를 이제 손질을 좀 하고 그 환경을 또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비파창조농원에서는 이제 씨없는 유자는, 어, 이천이십삼 년 전량, 어, 수출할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, 어, 농약을, 어, 안 친 유자, 그 다음에 이제 비파라든지 이제 뭐, 음, 또 유황을 가지고 또 키운 또 유, 유자 제품은 아주 농약 안 쳐도 상품이 좋, 좋죠. 그러니까 농약 대체 작물로 이제, 어, 그 키운 상품은 전액 일본이나 대만, 중국으로 수출을 할 수 있습니다. 농약을 친, 어, 상품은 일절 이제 걸리게 되면은 모든 이제 그 상품이 수출이 막히게 됩니다. 뭐 수출 그 농약 잔여량 거기에 걸리게 되면은 뭐 한국 유자 전부 그 테스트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들어가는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농약 안 치는 씨없는 유자라든지, 어, 정삼양이라든지 이제 처음부터 유자에다 접붙인 또 유자는 또 안 되기 때문에 한파에 이제 얼어 죽기 때문에, 어, 탱자에다 접을 붙인, 그 다음에 이제 종모 허가를 가진 분이 만든 유자, 그 다음에 이제, 음, 그 품종이 정삼향이라든지 그 씨없는유자라든지 어, 또 뭐 흰비파라든지 그 다음에 한국 거제 일 호 뭐 이 호 삼 호 한국에서 만들어진 이제 상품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이제 수출이 뭐 문제 없이 되는데, 제가 이제 십오 년을 찍은 그 상품들을 이제 수출길을 열어놨죠. 뭐 호주까지 지금 미국까지 대, 그 독일까지 지금 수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어 물량이 없어 가지고 씨없는유자는 지금 어 물량이 뭐 한 어 삼십만 톤 정도, 어 백 킬로그램에 제가 알기로 어 그 씨없는유자 어 접, 그 씨없는유자에서 이제 접을 짜죠. 그 접 백 킬로그램가 어 제가 알기로 농약 안 친 거는 한 천만 원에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뭐 원가는 거기에 가면 이제 뭐 비타민이라든지 어 일본에 가가지고 여러 가지 뭐, 뭐 식품 재료 이래 다 들어가기 때문에 농약 친 거는 일절 수출이 안 됩니다. 농약 안 친 씨없는유자는 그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그 정삼향 큰 유자, 일반 유자는 어 뭐 농약 안 치고 그 액을 짠 거는 그 씨없는유자의 한 오분의 일 가격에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. 뭐 씨없는유자가 백 킬로그램에 오백만 원이라면은 접이 어 그거는 이제 백만 원 정도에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확실히는 뭐 해마다 거기 다 바뀌니까 여러분들이 어 지금 씨없는유자라든지 정삼향 농약을 안 치는 시, 어 신품종, 그 다음에 우성 어 유자를 심는 것이 어 가장 어 뭐 농약 안 치고 키우는 어 가장 그 기본이 되는 사항이기 때문에 어 저희 비파창조농원은 뭐 한 장미나무에 이제 열두 가지, 스물한 가지를 이제 판매를 해 나가기 때문에 전 세계로 판매를 하고 또 제가 또 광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영어, 일어, 러시아, 중국어, 독어 뭐 다 하기 때문에 뭐 이제 바이어들도 만나고 상품 이제 사는 분들도 만나고 그런 일이 많이 있습니다. 어 하루에 보통 한 다섯 번 정도 문의가 들어오는데 제가 열심히 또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흰 비파는 또 저희가 또 품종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씨없는유자, 여러분들 씨없는유자는 저 남부지방에 계신 분들은 뭐 고흥이라든지 완도, 남해, 거제도, 뭐 목포, 이남 전부 씨없는유자를 심어 가지고 여러분들 고소득을 올리기 바랍니다. 뭐 일 킬로그램에 뭐 지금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, 아, 백 킬로그램에 씨없는유자 접, 접이죠, 접.
이제 즙이라는 걸 유자를 짜면은 나오는 물인데, 그게 이제, 이제 비타민이라든지 농약 안 친 그런 그 즙 같은 경우에는 모든 식품의 원재료가 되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 정말 놀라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 지금, 음, 우리가, 어, 앞으로 농약 안 치고 그 유황이라든지 비파, 어, 잎을 또 알코올에 절여 가지고 또 농약 대체제를 만들어냈죠. 여러분들 그런 거를, 어, 사용해 가지고 씨없는 유자를 또 심으시고 판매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씨없는 유자 판매는, 어, 공일공 이삼육칠 사육칠칠, 공오오 육삼이 사육칠칠 비파창조농원으로 문의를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